선생님, 우리 귀한 손주, 똑똑한 자녀에게 주식 계좌 하나 만들어주고 싶은데 은행 갈 시간도 없고 서류도 복잡해서 포기하셨다고요? 아이고 선생님, 요즘 세상에 누가 은행 가서 계좌를 만듭니까? 이천이십오 년 최신 비대면 방식으로 집에서 스마트폰 하나로 딱 십 분 만에 끝내는 초간단 비법. 저 노후머니 닥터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준비물부터 확인해야겠죠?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첫째, 부모님 법정 대리인의 신분증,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둘째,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와 기본증명서 자녀 또는 손주 기준 상세. 이건 인터넷 대법원 사이트에서 일 분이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거래에 사용할 도장. 이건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더 좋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이제 스마트폰을 여시고 자녀 계좌를 만들어줄 증권사 앱을 설치하세요. 요즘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비대면 미성년자 계좌 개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앱을 켜고 자녀 계좌 개설 또는 미성년자 비대면 계좌 개설 메뉴를 찾아서 누르세요. 그 다음부터는 앱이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먼저 부모님 본인 인증을 하고요. 그 다음 아까 준비한 서류들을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어서 올리라고 할 겁니다. 가족관계 증명서랑 기본증명서를 미리 사진 파일로 저장해 두시면 훨씬 편하겠죠? 마지막으로 아이 이름으로 된 계좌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끝! 정말 십 분도 안 걸립니다. 어떠세요? 은행 가서 번호표 뽑고 한 시간씩 기다릴 필요가 전혀 없죠? 이렇게 쉬운 방법을 몰라서 우리 아이 부자 될 기회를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요. 자, 정리합니다. 첫째, 신분증, 가족증명서, 기본증명서 준비. 둘째, 증권사 앱 다운로드. 셋째, 앱이 시키는 대로 사진 찍고 정보 입력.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오늘 당장 우리 손주를 삼성전자 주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계좌만 만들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돈을 넣고 세금 한 푼 안 내는 비과세 증여 꿀팁이 궁금하시다고요? 저희 노후머니 닥터 본편 풀영상에 그 모든 비법이 담겨 있습니다. 모르면 평생 후회합니다. 본편에서 꼭 확인하세요.